매일 아침 먹는 사과, 금이라고요? 아닙니다. 지금부터 딱 이 분만 투자하세요. 당신이 수십 년간 가족 건강을 위해 챙겨온 그 사과가 사실은 돈 주고 독을 사 먹는 최악의 습관이었을 수도 있는 이유 세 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립니다. 첫째, 빈속에 드셨죠? 그게 바로 독입니다. 특히 위장이 약한 오십 대 이상에게 아침 빈속에 사과산은 위벽을 공격하는 염산과 같습니다. 그럼 언제? 무조건 식사 후입니다. 이게 첫 번째 철칙입니다. 둘째, 껍질. 당연히 깎아버리셨죠? 보약의 팔십 퍼센트를 버린 겁니다. 혈관 청소부, 펙틴, 젊음의 묘약, 퀘르세틴 전부 껍질에 있습니다. 어떻게 씻냐고요? 베이킹소다 한 스푼. 이게 두 번째 철칙입니다. 마지막 저녁 사과는 독이라고요? 거짓말입니다. 그건 밥도 제대로 못 먹던 옛날 말입니다. 오히려 저녁 사과는 다음날 아침 당신의 장을 청소해줄 최고의 청소부입니다. 이게 마지막 철칙입니다. 정리합니다. 식후에 껍질째, 저녁에도 오케이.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사과는 완벽한 금이 됩니다. 그런데 사과와 이것을 같이 먹으면 약효가 전부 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 최악의 궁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.